세상 모든 것이 궁금한 나이, 세모궁. 뽀뽀뽀 친구들, 궁금할 땐 누굴 찾아온다? 그래요, 뽀미 언니를 찾아오세요. 뽀미 언니가 팔 벌려 환영해요.
뽀미 언니!
안녕.
안녕하세요. 저는 신민서예요.
알아, 민서야, 반가워. 우리 민서는 뭐가 또 궁금해서 왔어?
뽀미 언니, 왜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안 돼요?
응?
전 먹고 싶은 게 아주 많은데 엄마가 못 먹게 해요.
우리 민서는 뭘 먹고 싶은데?
진짜 많은데요. 일단 라면, 피자, 돈가스, 치킨, 초콜릿, 카라멜, 도넛, 사탕, 젤리, 아이스크림?
아, 먹고 싶은 거 정말 많은데 왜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안 될까? 왜 그럴까? 엄마가 왜 못 먹게 하시는 것 같아?
음, 맨날 사주기 싫어서?
아, 엄마가 민서 사주기 싫어서?
돈도 많이 쓰게 되고
음, 맨날 사 먹으면 돈을 많이 쓰니까. 근데 정말 그럴까? 엄마는 왜 안 된다고 하셔?
몸이 나빠질 거래요. 근데 그럴 리가 없어요. 먹고 싶은 거 먹으면 기분이 좋고 맛있고 행복한데 몸이 나빠지는 게 이상해요.
음,
또 키가 안 클 거래요. 근데 난 치킨도 라면도 피자도 많이 먹는데 왜 키가 안 크겠어요?
음, 많이 먹으면 키도 쑥쑥 클 거다?
네!
정말 그럴까? 몸에 좋은 음식을 많이 먹어야 키도 쑥쑥 자라는 건데.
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은 다 몸에 안 좋아요?
음, 너무 단 음식이나 짠 음식, 튀긴 음식은 몸에 좋지 않아.
하지만 그런 게 맛있는...
그런 게 맛있긴 하지. 가끔은 괜찮아. 근데 매일매일 먹고 싶은 대로만 먹으면.
음...
그러면 우리 다른 친구들의 생각을 한번 들어볼까?
네!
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랑 사탕만 먹으면 배탈 날 수 있고 이가 썩을 수 있어요.
맞아. 그래서 골고루 먹어야 해.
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키가 작아지고 배가 튀어나와요.
하랑이 배 많이 나왔구나.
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배가 터지고 망할아버지처럼 머리가 다 빠지잖아. 배꼽이 터지고.
배꼽이 펑 하고 터져?
힘도 없고 축구도 못해가지고 안 돼요.
맞아. 골고루 안 먹으면 힘이 없어.
나는 고기를 좋아해서 고기 반찬만 먹고 싶은데 안 된대. 채소도 먹고 골고루 먹어야 건강해진대. 난 건강하게 크고 싶으니까 그래서 별로 안 먹고 싶지만 채소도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.
우와, 효린이 대단하다.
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너무 행복해요. 근데 배가 <laughs> 볼록해서 배불뚝이가 될 수 있어요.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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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먹으면 배, 엄청 배가 많이 똥똥해져서 집이 무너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안 돼요.
맞아. 그래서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안 돼.
저는 단 거를 좋아하는데 단 거를 많이 먹으면 이빨이 썩을 수도 있어요. 만약에 사탕이랑 초콜릿을 먹으면 치과에서 치료를 받아야 되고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으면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가야 돼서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안 돼요.
맞아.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배 아파.
나도 어른이 되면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을 거야.
뽀미 누나는 골고루 먹는데?
맞아. 어른들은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서.
아니야. 어른들도 몸에 좋은 음식 골고루 먹어. 먹고 싶은 대로만 먹으면 꼭 몸에 이상이 생기더라고.
진짜요?
그리고 많은 친구들이 내가 먹고 싶은 대로만 먹으면 이도 썩고 배도 나오고 키도 안 자란다고 그러는데.
다들 엄마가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렇게 아는 거예요.
뭐, 그러면 민서 생각엔 안 그럴 것 같아?
네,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.
그럼 우리 민서가 좋아하는 음식들로만 먹으면 이도 썩고 배도 나오고 힘도 없고 키도 안 자라고 그러는지 우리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자.
의사 선생님이요? 네, 좋아요. 의사 선생님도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도 믿을게요.
좋아! 세상 모든 게 궁금한 나이 세모궁.
뽀뽀뽀 친구들 안녕하세요. 뽀뽀뽀 친구들, 우리 모두 라면, 피자, 치킨, 젤리, 아이스크림 이런 음식들 좋아하시죠? 그런데 왜 우리 엄마 아빠는 우리가 좋아하는 이런 음식들을 매일매일 먹지 못하게 하실까요? 먹기 싫은 밥은 꼬박꼬박 매일매일 먹게 하시고 콩이나 시금치 같은 반찬들은 좋아하지도 않는데 반드시 하나라도 먹으라고 하시죠? 도대체 왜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안 될까요? 진짜 궁금하죠? 우리 몸이 무럭무럭 자라고 튼튼하게 커가려면 영양소가 골고루 필요해요. 이런 영양소들은 각 음식마다 다르게 들어있답니다. 그래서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필요한 영양소가 우리 몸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좋아하는 종류 한 가지만 많이 먹게 되면 필요한 영양소가 들어올 수 없겠죠? 어린이 친구들은 뼈가 튼튼하게 자라고 필요한 근육도 무럭무럭 자라야 키가 커지는데 뼈와 근육이 자랄 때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하면 키가 자랄 수가 없어요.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먹고 싶은 음식만 계속 먹으면 배가 불룩 나오고 머리카락이 빠질 수도 있어요. 좋아하는 음식들만 매일매일 먹으면 안 되겠죠? 그럼 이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치과 선생님께 들어볼까요?
아, 우리 뽀뽀뽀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런 음식들을 매일매일 먹으면 말이죠. 피자, 치킨, 초콜릿, 사탕, 젤리같이 단당류의 단 음식은 충치세균들이 바로 분해해서 에너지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입안에 있는 충치세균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. 따라서 이런 음식들만 먹게 되면 우리 입안의 충치세균들이 빠른 속도로 번식을 해서 충치세균 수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아지게 되겠죠. 또한 우리 친구들이 성장하는 데 필요한 필수적인 영양분들을 골고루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전반적인 신체 성장에 문제가 생길 뿐만 아니라 우리가 평생 써야 하는 치아의 발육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치아를 건강하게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몸에 좋은 음식을 골고루 잘 씹어 먹어야겠죠.
음, 진짜네. 엄마 말대로 키도 안 크고 건강도 안 좋아지고 이도 약해지고.
<laughs> 그리고 의사 선생님 말씀처럼 우리 몸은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해.
네. 엄마 말씀이 맞았는데 내가 엄마가 사주기 싫어서 그렇다고 생각한 게 미안해요.
<laughs> 엄마한테 죄송합니다 라고 하고 앞으로 골고루 먹으면 엄마께서도 기뻐하실 거야.
네. 엄마, 먹고 싶은 것만 안 먹을게요.
자, 그럼 궁금한 거 해결! <laughs>